리플에 대해서 조금 아는 실빵 흑우의 이야기를 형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. 걱정이 좀 있었죠. 플레어 네트워크가 나오면 리플이 시장에 잠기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질문하셨는데 흑반 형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흑우들의 소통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니 형들, 내가 누누이 말하잖아. 어? 내 얘기 좀 들어봐요. 플레어, 그리고 불꽃, 에? 그다음 송버드, 아지세, XRP, 페닉스. 플레어 나올 쯤 소송 끝나고 우리 부자 되는 겁니다. 이름하고 관상은 과학이다. 금융생은 이러고 있다 지금. 응? 잠기면 지금 카르다노, 카르다노처럼 떡상하는 거야. 에이다 staking 빨 아이가. 흑우들의 소통 실빵.